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지금이 이제 12월 20일이잖아요. 지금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판지 좀 됐는데
요즘 땡 해가지고 막 만들던.
다들 혹시 몇 장 풀었어요?
저는 이제 딱 50장 정도 팔고 더 팔 수 있을 줄 알고 50장을 킥으로 받았거든요.
오.
그대로 제 가방에 있습니다. <laughs> 자, 하시영은 얼마 파셨죠?
42장 파셨.
근데 한 사람당 7장씩 팔아가지고 동기들한테만 팔았고.
착하시다. 저는 딱 한 장씩만 구걸하면서.
그니까 나도 그랬는데.
저 막
어떻게 7장을 사주지?
이분 얼마 팔았나요?
63장을 팔았습니다.
와,
전공시험 끝나고 문 앞에 서가지고 한 장씩 나눠줬어요. 그리고 입금해! 이렇게.
아, 강매해버린 거야?
와, 와,
강매, 강매.
저는 38장을 팔았는데 저희 엄마가 온라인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 실적은 사실 38장이지만 48장인 셈인 거죠.
많이 팔았는데.
오빠 몇 장 팔았어?
나? 나는 굵직한 사람들한테만 딱 팔아서 50장.
오,
일단 이동우 씨가 10장을 샀고 <laughs> 얘가 10장을
이동우 씨,
이동우 씨가 누구야?
샀고 이제 우리
이우디 씨,
얘가 이동우 씨가 누구냐?
아, 누구? 아, 아버지?
몰라요?
이동우 씨를 몰라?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나잖아. 멍청아. 와, 잠깐만. 나는 그래도 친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못 외울 정도였구나.
아니, 우디라고 부르니까 평소에 사셨고.
이분 본명이 뭐죠?
분명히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근데 오빠 저번에 저보고 조규민이라고.
그래, 뭐라 할 처지가 아니라니까.
진짜 비슷하네.
아무튼 저한테 이제 10장을 선물해줬고 아빠가 20장 사주셨고 엄마가 10장 사주셨고
뭐야?
동아리 팀 단톡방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 이제 준혁 씨가 계셔가지고 구걸을 했는데 절대 안 사주더라고요. 그래서 못 팔았어요.
진짜 서운하다. 제가 다 서운하네요.
보고 계신가요, 준혁 씨?
준혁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체리가 104장을 팔았어요.
와.
근데 체리는 특이해요. 스포츠 마케팅 연구실에서 34장을
아,
이야.
사셨고 나머지 분들이 다 10장씩 사셨어요.
와, 확실히 그 최대의 사람들이 약간
어른인가?
통이 크다. 그러면 총 합해서 제가 오프라인 판매로 몇 장 팔았나요?
회사에서 저희가 몇 장 판 거까지 더해서 396장
오.
오,
오프라인으로. 그리고 이제 온라인
어?
온라인 두고두고
온라인.
온라인.
해보나요?
우와.
제가 제일 가깝지 않아요?
얼마 안 남았어.
우와. 오, 진짜 많이 팔렸다.
300장? 200장 남았나? 200, 300장?
오, 기부처.
저희가 이제 이렇게 팔고 있는 이유가 또 기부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상 기부가 메인 목적이죠.
그렇죠. 기부처를 정해봐야 하는데 혹시 후보가 있나요?
저는 약간 생각했던 건 학습 쪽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저소득층이나 뭐
오.
나는 교육 소외계층도 좋은데 엊그저께도 날이 엄청 추워졌잖아요. 추위에 제일 민감하실 분들, 제일 취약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었습니다.
기부할 수 있는 법인 같은데 효과랑 볼 수 있는 데래요.
보겠습니다. 그럼.
대한적십자.
저거 플러스 눌러보면 될 것 같은데.
교육이 있네.
교육이 있네.
이렇게 오, 맞네.
많다 뭐가. 자, 그럼 일단 투표부터 하자 우리가. 자, 먼저 첫 번째 교육 희망하는 사람 손.
오케이, 밤비. <laughs>
밤비는 교육으로 나중에 따로 기부하는 걸로.
아, 좋지, 좋지.
아, 좋다, 좋다. 그치?
자, 두 번째 의료계 쪽 원하는 사람 손.
이미 과반수를 넘었네요.
그럼 결정이 됐네요.
집이 추워서 아이한테 미안해요. 딱 겨울이랑 어울리는 그거긴 하다. 애기들 추우면 안 되지.
괜찮은데?
겨울이기도 하고.
맞아. 요즘 너무 추워, 진짜.
날 진짜 춥긴 하더라고.
맞아.
저희가 지금 의료계 쪽에서 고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고서 한번 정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하실 거는 1차로 내일 배송을 할 거여서 50개 정도 편지 카드를 쓰시고 넣는 것까지 하시면 됩니다.
오,
와, 근데 뭐라 써야 되냐?
구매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우, 진짜 사무적이다.
뭐라고 쓰지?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너무 다 얇게 나오네.
이건 뭐
아, 예. 잘못 써가지고.
스컬 이러는데요?
우리 초반 게 제일 열심히.
받는 분들이 부모님 나이대가 있을 수도 있고
너무 그치.
무난하게 써야 되는 게.
본인이 누구인지 써주세요.
근데 받고 그럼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인기 멤버 나오는 느낌.
헐, 그럼 나 인기 멤버.
아, 그럼 난 비주얼 멤버. <laughs> 사진은 실력파로 하죠.
와, 진짜 어른 같다, 이거는. 우리 아빠가 쓴 것 같아.
우와, 좋다.
오, 무슨 캘리그라피야?
영상이 올라가고 한 6번.
<laughs> 잠시만. 범위의 이슈. Merry Christmas MI IYY.
크리스마스와 결혼을. <laughs>
너는 크리스마스랑 결혼을 하고 싶구나.
<laughs> 찢으려고.
드디어 이제 편지를 다 썼는데 다들 정성을 다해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에게 쓰듯이 열심히 편지를 써보았습니다. 각자 잘 쓴 편지들 하나씩 자랑해 주시죠.
저도 잘 썼어요. 남자치고.
봐봐요. 우리 너무 잘 썼잖아요.
와, 근데 진짜 잘 썼다, 이것들은.
그죠?
이제
포장을 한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좋아요. 저희 구성이 칼선이 있는 스티커 하나하고 칼선이 없는 스티커 이렇게 한 장 한 장 배송이 나가는데 잘 보시면 두 개의 디자인이 좀 달라요. 구성도 좀 다르고 재질도 좀 다르고 그래서 약간 두 가지의 구성을 가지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달라. 막보.
근데 우리 칼선이 없는 스티커는 왜 생기게 된 거야?
처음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제 발주 실수가 있었는데요.
오케이.
<laughs> 네?
다시 또 수작업을 한번 진행해 볼까요?
근데 애들이 핸드폰 케이스에 진짜 많이 붙이지 않아?
맞아, 너무 귀엽다.
나는 내 맥북에다 붙여놨어.
친구들도. 나도 붙여놔야겠다.
걔 진짜 너무 귀여워.
와!
저희 진짜 열심히 포장했어요.
와, 너무 힘들었다.
근데 이런 거 하나 하는 것도 되게 많은 그게 들어간다.
맞지? 그니까 하나하나 포장도 하고
맞아.
편지 쓰고.
편지도 쓰고 봉투에 넣고.
일단 이것도 저희가 하나 더 자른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니까 내가 볼 때 이거 하나에 10,000원 정도 받아야 돼.
어? 어?
그렇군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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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밤비 씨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포장을 해봤는데요. 모두 바꿔서 좋은 연말 보내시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이제 다 판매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각자 몇 장씩 팔았는지 원희부터 얘기해볼까요?
제가 선배들한테 팔았는데 하기 형이 10장, 주디 누나가 20장, 그리고 전 PD분께 5장을 팔아서 35장 팔았습니다.
오.
아, 그러면 오빠는 그냥 오빠의 주변 지인들에게는 아무도.
아, 이게 좀 해명을 하고 싶은 게 이게 시험 기간이어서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같이 시험 기간이었던 체리는 몇 장 팔았죠?
저는 한 100, 123장.
아, 어떻게 가능하냐 이게?
야.
와, 왜 이렇게 많이 팔았어? 아, 기본이 10장이네.
아니, 많이 많이씩 팔았어.
와.
스포츠 마케팅 연구실 분들인데 한 분이 사니까 나도 동참하겠다.
아.
나도 동참하겠다.
와.
막 왜 이렇게 기특한 일을 하냐면서 어른들이 엄청 사주셔서.
아. 아, 근데 나도 좀 핑계를 대보자면 아, 내가 너무 이상했잖아.
아니야.
우디 볼까요?
저요? 저는 깔끔하게 51장 팔았습니다.
오.
그냥 1인분 했어.
딱 목표한 만큼 팔았네.
누가 20장이나 구매해 주셨어요?
아, 저희 어머님입니다. 이제 저희 같은 극 아이들은 이런 거 못해요, 진짜.
근데 약간 생각보다 사고 싶어하는 애들이 많았어. 인스타로 내가 막 올렸잖아, 스토리로. 그랬더니 연락이 왔어. 나도 혹시 구매할 수 있냐고. 그래서 만나지도 않고 그냥 동방에 놓고 가달라고.
이부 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친구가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고려대 보안의 대표.
와, 대박이다.
진짜 열심히 했다.
열정맨이다. 확실히 새내기들이 화력이
그러니까.
그러네.
나도 송도에 있을 때는
아, 나도 새내기 때는.
그러면 송도에 있는 2부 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뭐 얼마까지 내려가? 와. 야, 우리 10장씩 더 사야겠는데?
저는 하지입니다.
아. 다 7개씩 팔았어?
네. <laughs> 판매 전략이 있어요. 이제 스티커 좀 사달라 하면 안 되고, 아, 너네가 기부를 하면 스티커를 내가 줄게. 약간 이렇게.
오.
역시 경제학과.
자, 그러면 밤비 거 볼게요.
와, 뭐야.
아니, 딱 맞췄네.
다 맞췄네.
최규민 씨가 손이 크네요.
아, 그죠. 최규민 씨가 가장 많이 구매를 하셨어요.
최규민 씨 그림도 잘 그릴 것 같지 않아?
마지막.
온라인.
아, 맞다.
우와.
아, 여기서 또 우디가 10장을.
아. 그 우디가 그 우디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온라인 얼마나 팔렸는지 예측 해보실까요?
그때 300개였잖아.
그때 300개?
아, 많이 팔렸다. 320?
그럼 350으로 일단.
그래, 350 좋다.
350.
350보다 up입니다.
와, 잠깐만.
380?
400, 400.
400 다운.
아, 수학적으로 갈 거면 375를 하는 게 이득이긴 한데.
그치.
그러면은 그니까 그러면 어차피 못 맞추니까.
어차피 못 맞춰.
말도 안 되는 걸로 가자.
383.
371.
368 좋다.
368.
368?
371.
Up
371?
371 up down.
371?
오, 와.
어, 많아 그래도. 마지막인데.
73?
372네. 맞죠?
이게 경제학과?
어떻게 했어?
총 판매량이 1,100.
와.
와, 근데 난 솔직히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많이 팔릴지 생각도 못했고.
그니까.
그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너무 고맙다. 근데 아직 판매가 완벽하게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일단 이 정도 금액 예상이 되고 우리가 또 빼야 될 비용들이 있어.
맞아.
예를 들면 스티커 넣을 때 발주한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또 네이버 수수료도 빠지니까.
맞아. 이제 남은 부분을 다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다. 그리고 저 20장 추가해 주십시오.
오.
하는 김에 좀 더.
<laughs> 뭐 다 가만히 있을 거야?
응원한다는 거지.
그러면은 91장이 남았는데 자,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까요?
맞네.
아니 근데 이게 할 말이 있는 게 저희가 처음 제작진분들에게 팔 때 제가 이 메인 CP에게 팔려고
오.
아, 좀 그러네요.
메인 PD님께 팔려고 했는데 그 남으면 내가 사겠다. 그러니까 아직 나에게 팔지 말라라고 저희에게 말씀을 하신 게 그래.
나도 알아. 나도 들었어.
다들
구두 계약도 효력이 있는 거 아시죠?
이제 얼마 구매하실 건지 CP님께서 한번.
얼마 남았죠? 지금?
91장.
91장이 남았습니다.
일단 50장을 제가
와.
반말할 수 있으니까 원희 계좌로 줍니다.
이야.
그러면 41장이 남았잖아요.
혹시 생각해놓은 방안이 제작진 측에 있으신가요?
있어요.
어떻게요?
어떻게 되죠?
말하는 순간 좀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아니 약간 지금 1층 가서 막 길거리에서 팔라고.
저희 이거 끝나고 뭐 하죠?
학점 내기를 하죠.
아, 근데
아, 설마?
진팀의 벌칙으로, 아, 벌칙이 아니죠. 좋은 뜻으로 나머지 장수들을 파는 걸로.
41장을 팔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친구 섭외 좀.
후기를 좀 올려주신 분들이 계세요.
아, 후기까지. 네이버 스토어예요?
네.
아.
아 진짜?
어.
계속 기다려도 문 앞에 택배가 안 오길래 왜 안 오지 했는데 리뷰 쓴 거 보고 우편함으로 온다는 걸 알게 되셨대요. 그래서 우편함에 가봤더니 진짜로 있더라고요. 연고티비 크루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멋있고 캐릭터 하나하나가 또렷해서 좋아요. 밤비 사인을 받으셨네요.
다행이다.
연고티비 분들 너무 감사하고 계속 꾸준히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사랑해요.
와, 마음이 따뜻해진다.
감사합니다, 진짜.
배송 잘 받았습니다. 실제로 보니 더 이뻐요. 그리고 포토카드처럼 우디님
아! 우디 한 장에?
좋아 좋아.
생각지도 못했던 거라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라긴 했어요.
<laughs> 계획하신 분 정말 성공적인 기획인 듯해요. 연고티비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이거 조명이 되게 감성
그니까 이렇게까지 꾸며서 사진을 찍으셨다고?
그니까.
연고티비 스티커 스티커 이거 받으면 기분 좋을 텐데. 아, 내가 읽어?
다 해놓고.
이 광고 문구가 계속 맴도네요. 스티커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고 캐릭터 하나하나 다 개성 있고 누가 누군지 한눈에 알아봤네요. 그리고 친필 메시지까지 연고티비 구독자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좋다.
진짜 감동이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기부처 선정한 거 다시 한번
네. 저 기부처 몰라요.
저희가 그때 기부처를 한참 알아보다가 그 대한적십자사에 들어가가지고 그 아이 사연을 보고서 저희가 기부하고 싶은 아이한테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요성 증후군이었나요? 그런 질환을 겪고 있는 아이가 있어서 연말을 맞아 그 아이한테 기부를 하기로 했고요. 좋게 쓰이지 않을까.
아, 너무 고생했다 진짜.
그러니까 그분께 전달돼서 소중히 쓰이게.
네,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 덕분에 조금 더 따뜻한 크리스마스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저희 예상보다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사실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근데 카메라 어디 봐야 돼?
안녕 안녕.